지금 삼삼이가 밥을 달라고 이러고 있어요. 호불호가 거의 없는 아마줄기 간식을 주었습니다. 골든 햄스터는 힘이 진짜 센 것 같아요. 이거는 삼삼이 밥이에요. 피스타치오랑 호박씨 몇 개랑 그 다음에 코코넛 슬라이드, 테라코트 해가지고 베타 365도 떨궈줬고요. 넣어주도록 할 거고요. 사료는 로디펫 골든햄스터 1살 이하의 사료로 그 안에 수저가 있더라고요. 이렇게랑 수저로 한 스푼 반 정도 담아줬고요. 이 옆에는 저희 삼삼이 물입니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저희 삼삼이는 밥을 달라고 할 때면은 여기 문 앞에 와서 이렇게 난리를 친답니다.
똥을 저렇게 모아놔서 싼답니다. 그래서 되게 치워주기가 편해요. 저것도 치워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인삼이 또 나와 있습니다. 이제 한번 여익스를 줘보도록 할게요. 얘는 무조건 다 가져가려고 해요.
제가 삼삼이에게 분홍색 색동지를 넣어줬더니 저렇게 바로 은신처로 끌고 가는 거 있죠?
오늘의 저희 삼삼이 밥이에요. 삼삼이는 역시나 좋아하는 코코넛 슬라이드부터 먹습니다. 호박씨도 꽤나 좋아하고요.
저희는 어느 정도 친해졌습니다.
삼삼이가 떨지도 않고 가만히 있어줬어요. 먹는데 <laughs> 팔려가지고. 이렇게 밥이랑 익스.
저희 인삼이가 나왔어요. 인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햄토피아에서 주문한 물건들을 하나씩 꺼내보려고 합니다.
우선은 햄토피아에서 주문한 이제 금융마크 온 사은품 이제 간식들이고요. 요 간식은 제가 그 배송상에 요청했더니 그만큼 이제 반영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원하는 것들 위주로다가 넣어주셨습니다. 원래 코코피드를 깔아주고 싶었는데 여름이고 해서 코르크 bedding을 주문하였는데요. 아기들이 먹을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추후에는 콩꽃 bedding이라 해가지고 옥수수로 만든 bedding을 넣어줄까 합니다.
그거는 따로 먹어도 아기들이 건강해서 괜찮대요.
다음은 저번에 이제 저희 삼삼이가 뭔가를 먹고 싶어하는 것 같아서 이유식을 한번 사봤고요. 단호박 맛입니다. 요 이유식은 제가 그 설명에다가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롤리팝인데요. 그 스매커랑 비슷한 거고요. 요것도 제품은 제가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애기 이유식을 먹일 주사기입니다. 일회용 주사기긴 하고요. 이건 1리터짜리인 것 같아요. 제가 두께별로 샀고요. 이거는 무려 동결건조 딸기예요. 혹시 좋아할까 싶어가지고 샀고요. 이거는 저희 삼삼이가 잘 먹고 이삼이도 잘 먹는 코코넛 슬라이드예요. 이거는 솔직히 호불호는 없는 것 같아요. 모든 햄스터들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께감 있는 3mm짜리인가 해가지고 이 주사기도 있고요. 애기들 이유식 먹일 때 쓰는 주사기입니다. 여기 한번 제가 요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냉이 꽃대인데요. 애들이 냉이를 먹어가지고 제가 냉이 이파리를 주문하긴 했는데 뭔가 다 우수수 떨어진 느낌이에요. 제가 이 두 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왜 이렇게 큰 박스에 왔나 싶었는데 아마 이 두 친구 때문에 큰 박스에 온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작은 것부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박스가 이렇게 있고요. 짜잔! 이거는 땅굴 관찰존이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제가 제품명은 또 자세하게 설명 참고에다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원목 스타일의 이제 계단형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아치형의 관찰고리입니다. 애들이 이렇게 계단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다음 제품을 뜯어볼게요. 이 제품은 과연 뭘지?
이렇게 해서 꺼냈고요. 이게 제가 이 코르크 bedding을 넣으려고 주문했던 digging 박스라고 해가지고 곰돌이 모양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곰돌이 모양이고요. Digging 박스가 여기서 애기들이 들어가가지고 땅을 파면서 노는 그러한 박스거든요. 원목 스타일의 박스고요. 여기를 이렇게 분리가 가능하고요. 제가 한번 필름지를
이렇게 떼도록 하겠습니다. 필름을 떼야지 애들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좀 잘 사용을 해줘야 되는데 걱정이 많습니다. 다시 끼우듯이 반대로 끼웠네요. 다시 끼우듯이 끼워주고요. 그럼 되게 투명하게 잘 보이죠? 애기들이 들어갈 수 있게 여기다가 코르크 bedding 깔아주고 애들 이렇게 들어가서 노는 그런 digging 박스입니다. 제가 이렇게 한번 주문을 다 해봤고요. 한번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꽃대가 둘 데가 없네요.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한번 이거 치우고 다음에 이제 사은품으로 온 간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요번에는 햄토피아에서 온 사은품 간식을 뜯어보는 시간이고요. 제가 한 5만원 정도 들었던 것 같은데 간식을 이렇게나 많이 줬어요. 우선 이렇게 귀여운 햄찌들이 있고요. <gasps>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두고, 이게 mealworm이에요. 제가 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그 배송하는 데다가 썼었는데 그 요청을 받아주셨네요. 예, 감마투스라 해서 이것도 벌레 간식이고요. 이거는 흔히 아시는 번데기예요. 햄스터가 벌레 종류의 간식을 잘 먹어요. 다음에 검은콩, 땅콩, 그 다음 피스타치오, 헤이즐넛, 여기는 땅콩 종류고요. 이 수제 건조된 배라고 해요. 다시 볶음콩하고 캐너 해가지고 아몬드 상당히 많이 챙겨주세요. 이거 건조한 배, 건조한 배예요. 두부믹스 딸기 맛이요. 요거 저때 산삼이가 잘 먹었었는데 이번에도 잘 애들 이거 한번 먹는 모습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